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창해에탄올 플러스 0.74, 메디프론 플러스 0.20, 오, 아직도 그 자리에 있어요. 오, 신기해. <laughs> 웬일이야, 얘. 이렇게 잘 버텼어, 일주일을. 아무 짓도 안 했네. 오늘은 살짝 뭐 조금 올랐죠? 네. 이야, 씨, 이것 봐요. 이야, 얘네 뭐 하는 거야? <laughs> 신기해. 야, 얘 뭔가 여기다 작전을 짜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려고 하지? 야, 이렇게 천일 살래? 학천마리 접어주시지? 이번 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빨간색이 나왔어요. 창해에탄올. 주봉상 살짝 좋아지는 분위기 나오고 있네요. 이야, 볼린저 밴드 한번 볼까요? 오래간만에. 아, 축소 많이 됐죠? 와, 주봉상 너무 이쁜 거 보였어요. 볼린저 밴드가 아니고 밤엔요. 5일선의 위치가 여기가 여기서 지금 반등 나왔죠? 맞죠? 여기는 여기서 반등 나왔어요. 고점 올렸죠? 5일선. 다음 여기서 반등 나왔어요. 와우. 지금 여기서 반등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상대적으로 그냥 고점은 그냥 한 이 정도에서 그냥 치는 것 같고요.
주봉이 이뻐요. 바닥을 아니 뭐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박스권이지만 지금 박스 중간쯤에서 지금 5일선 올리고 있다. 이평선들이 지금 이렇게 결집됐다. 뭐 함정은 1년 넘게 지금 결집해 있다는 거지만 <laughs> 일봉상에서는 그래도 지들끼리 이렇게 움직임이 있잖아요. 맞죠? 움직임이 있는데 몇 프로 되려나? 그래, 한 8%? 야, 이번엔 돌파 나올까? 해도 잠깐만요. 아, 힘들 수도 있겠다. 주봉 너무 이뻐. 죄송합니다. 지금 생각 좀 하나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왜 전이랑 뭐가 다르지 움직임이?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닌 것 같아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거래량이 좀 올해 거래량이 없어요. 작년에는 그래도 거래량다운 거래량들이 작년에는 이렇게 있었잖아요. 씨, 조그만 거라도 씨, 이거 하나 있어. 하, 월봉 거의 소외 종목 같네요. 네. 얘네 나 씨, 기억이 안 나네. 몇 개 안 되는데. 야, 이번에는 매출이 더 떨어지겠는데?
당기순이익도 떨어지고 영업이익도 떨어지고 전년도 대비 떨어지는데 매출이라도 좋아져야지. 메디프론. 잠깐만요. 아, 또 내려가네. 아, 오래간만에 21선 위에 조금 오래 버틴다 했더니만 그래도 오늘은 망치 하나 만들었는데 61선 빨리 골드크로스를 시켜서 오래 안착돼야 돼야지 21선도 같이 따라오는 그림이 나오면 좋을 텐데, 네, 쉽지 않네요. 네. 죄송합니다. 메디프롬, 창해에탄올 뭐 크게 좋아 보이는 건 없고요. 네. 창해에탄올은 그냥 박스 구간 그 정도? 네. 그리고 기간이 미쳤다? <laughs> 오늘도 샀네. 자, 두 종목 재미없네요. 맞죠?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재밌는 게 있어야지 얘기할 텐데. 네, 안녕.